오토에서 어, 주문한 부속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이제 매뉴얼 다 영어입니다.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맵 센서, thermostat, 음, 티피에스, 아이에이씨, 어, 아이에이티, 어, 점화 플러그 배선, 미션 오일 필터, 미션 오일 가스켓, 어, 점화 플러그 배선 캡, 그 다음에 점화 코일, 이렇게 다 사서 운반비까지 네 번에 걸쳐 왔는데 운반비까지 이백십오 달러인가? 아, 그렇습니다. 굉장히 싼 거죠. 네. 오늘은 어, 제가 요거 아이에이씨 밸브, 아, 제 차가 정차 시에 아, 그 알피엠이 조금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제 혹시 그 보상에 관련되어 있는 아이에이씨 밸브가 혹시 나갔나 해서 어, 제가 이걸 먼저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네, 아이에이씨 밸브는 아, 요 놈이에요. 여기, 여기 보이죠? 요거, 요거, 요 놈. 네. 요 놈이 하는 역할은 <clears throat> 어, 아이에스씨 밸브, 지금 아이에스씨 밸브라고들 많이 얘기하는 그, 그 밸브하고 같은 기능을 해요. 알피엠 보상. 먼저 마이너스를 떼놓고, 배터리에서 마이너스 떼놓고 여기 위아래 어, 별렌치로 풀기만 하면 돼요. 음, 전에 요거, 요거까지 다 풀어서 청소를 한번 했기 때문에 어, 뒤에서 별렌치로 풀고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로틀 밸브 저쪽에 구멍이 나 있죠. 여기, 여기 구멍이 나 있죠. 자, 구멍이 난 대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자, 그러면 구멍이 난 대로 일로 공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모타가 뒤로 빠져서 열리면 공기가 일로 통해서 일로 나오는 거고요. 닫혀버리면은 들어왔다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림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스로틀 밸브가 스로틀 밸브가 이렇게 있어요. 아이에이씨, 아이에스에이, 예, 같은 비슷한 말이에요. 아, 제가 찾아보니까 비슷한 말이에요. 아이에이씨, 아이에스에이. 오늘은 아이에이씨 밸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스로틀 밸브가 이 축을 중심으로 이 나비가 이렇게 열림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공기 양이, 예, 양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악셀을 밟지 않은 상태는 어떻게 돼? 아, 이렇게 스로틀 밸브가 막혀 있죠. 이렇게 막혀 있으면 엔진이 공기가 들어가지 않는데 엔진이 돌아갈 수가 없죠. 폭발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 한마디로 우리가 말하는 개구멍을 이렇게 내놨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면 그 스로틀 밸브에 구멍 뚫린 거 보이죠? 자, 이게 막혔을 때, 막혔을 때 최소한의 공기를 일로 집어넣어서 엔진을 폭발시키는 어, 일을 하는 통로예요, 이게. 그런데 아이에스씨 밸브를 보면 이렇게 생겼죠. 예, 얘가 뒤로 후진했다가 일로 전진했다가 하면서 이 통로를 막았다 열었다를 해주는 거예요. 막았을 때는, 통로를 막을 때는 스로틀 밸브를 우리가 어, 악셀을 밟아서 열어줄 때는 굳이 일로 공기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괜히 일로 들어가 봐야 혼합비에 오류만 일으켜서 어, 부조화만 일으킵니다. 일로 빠지게 되면, 일로 열릴 때는 이게 막혔을 때 뒤로 빠져서 일로 최소한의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어, 중요한 밸브예요. 이게 이런 원리로 만들어져 있는 밸브가 IAC, isa, 예, 이렇게 표현을 하는 밸브입니다. 어떤 원리인지 아시겠죠? 일단은 뭐 시동은 잘 걸리고 지금 냉간시라서 알피엠은 천을 조금 넘고 있죠. 아, 이제 열받으면 칠백, 팔백 그 정도로 내려오겠죠. 아, 이제 이씨유를 이제 초기화하는 방법대로 한 후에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험 운행을 해보니 아, 약간, 약간 남아 있어요. 많이 개선됐는데 그 증상이 약간 남아 있습니다. 어, 이씨유가 좀 더 오랫동안 학습을 해야 좀 좋아지게 만들어 주려는지, 또는 너무 오래된 센서들이 같이 연동되는 게 많아서 그런 것들 때문에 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티피에스라든가 나머지 부속을 또 한번 어, 어차피 다 산 김에 하나하나씩 또 갈아보고, 어, 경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